안녕하세요 여러분, 터보토크 Turbo Talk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하발 수스 에볼루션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부터 성능, 연비, 최고 속도, 그리고 최신 가격 정보까지 전반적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특히 하발이 글로벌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얼마나 진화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이 바로 이 수스 에볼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하발 수스 에볼루션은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더욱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에스유브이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고 하발 특유의 강인한 이미지가 한층 더 강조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차체 크기는 이전 모델 대비 약간 더 커졌고 그로 인해 실내 공간 활용성도 더욱 좋아졌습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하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천이십육 하발 수스 에볼루션의 변화가 더욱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듯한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반응 속도와 사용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소재 선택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어 소프트 터치 마감과 고급 가죽 시트가 적용되었고 전반적인 마감 품질이 확실히 좋아졌다는 인상을 줍니다. family 에스유브이로서도 손색이 없고 젊은 운전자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실내 분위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하발 수스 에볼루션은 최신 터보차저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일부 시장에서는 하이브리드 옵션도 함께 제공될 예정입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이백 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하며 일상주행에서는 물론 고속도로 추월 상황에서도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가속 반응은 부드러우면서도 즉각적이고 변속기는 최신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변속 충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서스펜션 세팅 또한 인상적입니다. 노면의 잔진동을 잘 걸러주면서도 코너링 시에는 차체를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차가 떠있는 느낌 없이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며 가족과 함께 타는 에스유브이로서의 편안함과 운전의 재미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전륜구동을 기본으로 하지만 일부 트림에서는 사륜구동 시스템도 선택 가능해 다양한 주행 환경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최고 속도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하발 수스 에볼루션의 최고 속도는 약 백구십에서 시속 이백 킬로미터 수준으로 예상되며 이는 동급 에스유브이 기준으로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치입니다. 단순히 속도만 빠른 것이 아니라 고속 영역에서도 안정적인 핸들링과 차체 밸런스를 유지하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이 잦은 분들에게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비 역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천이십육 하발 수스 에볼루션은 엔진 효율 개선과 경량화 기술을 통해 연비 성능을 끌어올렸습니다.
가솔린 모델 기준으로 복합 연비는 약 십이에서 리터당 십사 킬로미터 수준이 예상되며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이보다 훨씬 뛰어난 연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연료 소모를 최소화하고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효율을 유지하는 균형 잡힌 연비 특성이 돋보입니다. 안전사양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하발 수스 에볼루션에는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철저히 보호합니다. 이로 인해 초보 운전자부터 베테랑 운전자까지 모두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제 가격 업데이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하발 수스 에볼루션의 가격은 시장과 트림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은 약 합리적인 중형 에스유브이 가격대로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글로벌 기준으로 보면 경쟁 모델 대비 가성비가 뛰어난 가격 전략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며 상위 트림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은 옵션에 따라 가격이 상승하겠지만 여전히 경쟁력 있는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기능과 성능을 고려하면 가격 대비 만족도는 상당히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육 하발 수스 에볼루션은 디자인, 성능, 연비, 안전, 가격 모든 면에서 균형이 잘 잡힌 에스유브이입니다. 하발이 왜 글로벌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모델이며 실용성과 스타일, 그리고 최신 기술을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터보토크 터보토크에서 준비한 이천이십육 하발 수스 에볼루션 리뷰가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빠르고 깊이 있는 자동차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